자, 만삼 드디어 만났습니다. 산삼이의 천삼, 천삼이의 만삼이라는 만삼. 이 귀하다는 만삼. 이걸 보려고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여기 지금 열한 시 거의 산을 태어나서 천오백 곳 처음 만삼. 저거 한 십 년 키우면 되겠다.
오늘 저 미션 목걸이를 다 완수했습니다.
이렇게.
잠깐 나봐, 니.
아, 어렵게 진짜 어렵게 어렵게 봤어요.
와, 태어나서 송상황 처음 봅니다.
아,
생애 처음인데. 와, 이게 더덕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옛날 싹대가. 만삼. 진짜 확실히 더덕하고는 달라요. 이 귀하다는 만삼. 이걸 보려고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여기 지금 열한 시 거의 산을 태어나서 천오백 곳 처음 타봅니다. 야, 여기 있고 인터넷으로만 보고 실물을 본 적이 없는데 잘 커라. 아, 그래도 오늘 만삼 큰 거 많이 봅니다.
또 영상을 또 담으시네.
야, 이쁘다.
끝내.
아, 황홀해서 지금 오백 킬로미터를 달려와 가지고 산을 지금 여섯 시간을 타고 있다.
짜비기다. 아니, 이리 가비제 저 친구들이 저리 가비더라고. 전화를 한 게 내가 안 돼.
어, 그래요?
어, 그래서 내가 찾으러 가다가 다시 찾으러 왔잖아.
어,
그래, 이리 불렀거든.
와, 형,
예.
그래, 그래.
형님 문,
예. 자, 이제 앞으로 이제 미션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이제 송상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귀하다는 상황버섯 중에 최고로 중요하다는 송상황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 친구는 요라 저저리 예.
여기,
아, 옆에서 이렇게 바뀌어 있구나.
여기 있죠. 예.
아, 정말, 선생님.
예. 이제 새끼인데, 완전 어렵게 봤어요.
와, 태어나서 송상황 처음 봅니다.
아, 어렵게 봤습니다. 이게 해발고도가 천사백이면서 이게 가문비나무입니다.
천사백 구지.
가문비나무. 절대 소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
아, 진짜, 아, 진짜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송상황. 와, 우리 산행은 산행도 아니다. 다음부터 산행했다 소리 하지 말자.
<laughs>
네, 그러게.
뭐, 안내표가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희한하죠, 그죠?
이야,
이런 게 있어.
이게 진짜 신기하네. 지금 자작나무거든요, 이거는. 자작나무가 자세히 보시면 이거를 지금 뚫고 지금 나온 것처럼 보이거든요.
가운데서 났네.
이게 지금 주목나무잖아요, 양쪽에.
네? 주목 가운데서 났다.
그리고 이제 흰색의 자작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신기하다.
희한하죠.
와, 신기하네.
이 열리지 말고.
이게 지금 주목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뚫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요? 어? 이게 어디 갔죠?
가운데서 난 거야.
자작나무가?
가운데서.
가운데서 나.
주목나무 안쪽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주먹, 주먹 가운데.
그죠? 우와.
동시에 이렇게.
예, 지금 자작나무가 안 보여요. 이 뿌리 자체가.
주먹이 크면 가운데가 썩 거기로 썩으면서 거기로 나온 거지.
이게 지금 자작나무잖아요. 이 위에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 뿌리가 없어요. 이게 이 주목나무 안, 안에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와, 신기하다.
주먹이 가운데가 비잖아, 떨어져.
이거 봐봐요. 한번 삥 돌아가면서 보면은 없어요, 없어. <laughs> 없어요.
거기에 뜯어가서 자랐는데 그 뿌리가 땅으로 나중에 땅까지 들어갔지.
이야, 이, 이게 지금 주목나무가 안에서 지금 썩은 게 있으니까 거기서 나왔, 나왔네. 공간이 비니까.
아, 맛있다.
아까 이쪽에로 병풍치 있지 않았어요?
그거 말고 큰 거 저기 있다. 자, 드세요.
얌얌.
음, 확실히
<laughs>
그,
진짜 대단한 체력입니다. 와.
그, 잘생긴 경수한테 쏘아가지고.
이게 잘생긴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래, 잘생긴 사람한테 조심해야 돼.
자, 여기도.
아, 저는 빼고요. <laughs> 저는 빼고요.
잘생긴 경수한테 쏘았어. 아,
우리 약, 약초 산행 이야기 리더님은 소리 없이 그냥 밥만 드시네요. 예.
숨만 붙어야 돼, 숨만 붙어.
<laughs>
하나 있다.
저, 저쪽도 좀 크긴 큰데, 저쪽도 있고요.
어디?
저 아래도 계속 있어요. 아, 병부채. 이야, 아직 연하고 좋네요. 보니까. 어. 아, 이게 지금 밑에가 주목나무입니다. 아, 주목나무에, 지금 주목나무는 다 죽고요. 이 안쪽에서 지금 분비나무가 이렇게 안쪽에서 지금 이렇게 자생을 했습니다. 화분에다 이렇게 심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이거 봐봐요. 아,
어, 단풍치, 곰치, 그 다음에 병풍치, 그 다음에 뭐야, 그 밥대가리,
아, 풀솜대요.
풀솜대, 그 다음에 당기,
이야, 엄청나네, 엄청나. 근데 지금 가방이 너무 넘쳐나갖고 지금 <laughs> 매일 달고 가시는 거잖아요.
가방이, 와, 이거 진짜.
와,
뿌리가 헐렁하네?
상당히 커요. 와, 이제 진짜 이렇게 큰 거는 진짜, 와.
아, 이제 나물산행 마치고 이제 하산 중에 있습니다.
아, 편해,
열심히 이제 또 집으로 가야겠죠. 아, 두 시간을 가야 되는데, 아, 모르겠어요. 지금 두 시간을 더 이상을 가야 될지. 지금 무릎이 안 좋으신 또 형님께서 계셔갖고 천천히 이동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뭐 먹을 거 뭘 빼야 돼요?
홀솜대만 빼야 돼.
좀 돼요?
근데 여 내 차에서 거기다가.
그러면
아니, 저녁에 먹을 거 뭐.
뭘, 뭘 빼요, 뭘.
이만큼. 근데 이게 새끼는 놔주려고 하다가 너무 매운탕거리가 안 되다 보니까.
변기가 깨매로 생긴 거 이름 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시집 갔으면 좋을 것 같다니까. 내 남자한테 또 이모부터 보기 싫다 또.